안녕하세요. 게임 리뷰어 팡성입니다. 강화로 매출 십억 달성하기 마지막 편입니다. 요즘 강화 장사가 많이 힘들어지는데요. 가격이 많이 싸져서 순이익이 많이 줄어드네요. 이번 편은 총 세 개의 강화로 되어 있고 총 매출 사억 삼천만 원을 달성했고 순이익은 수수료를 제외해서 이억 원 정도입니다. 첫 번째 강화입니다. 골드리프 만 천 개, 메소는 십구억 삼천만 원, 극극 자법입니다. 팔십 제 유니크 상의 풀강 후 골드리프 오천 개, 메소는 십팔억 팔천 정도가 남았네요. 거래소에 일억 칠천구백만 원에 등록해 보겠습니다. 등록된 가격에 팔리지 않아 가격을 내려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 팔았습니다. 두 번째 강화입니다. 에픽 세 줄 자법 천만 원의 거래소에서 구매했고요. 잠재를 돌렸는데 운이 좋게도 수큐 백 개 만에 극극 자법이 나왔습니다. 골드리프 이만 이천 개, 골드는 육억 이천만 원, 직접 작업한 아이템으로 시작합니다. 팔십 제 유니크 상의 풀강 후 골드리프 만 오천 개, 메소는 육억 정도가 남았네요. 거래소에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등록해 보겠습니다. 세 번째 강화입니다. 극극 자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소에서 구매하고요. 골드리프 삼만 오천 개, 메소는 칠억 삼천만 원, 팔십 제 유니크 모자 한 개로 시작합니다. 팔십 제 유니크 모자 풀강 후 골드리프 삼만 오천 개, 메소는 칠억 천만 원이 남았네요. 운이 좋게도 가지고 있던 최소한의 아이템으로 풀강에 성공했어요. 거래소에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 등록했는데 팔리지 않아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 완료했습니다. 세 가지 강화 아이템 판매 영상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상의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 판매 완료하였고 메소가 이십억을 돌파했네요. 두 번째 상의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판매 완료하였습니다.
세 번째 모자 처음엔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 올렸는데 팔리지 않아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 올려 판매 완료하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억 사천구백만 원, 일억 오천오백만 원, 일억 이천구백만 원, 총 사억 삼천만 원 매출 달성을 했습니다. 재료, 골드리프, 메소값을 제외하면 약 이억 정도 순이익이 난 것 같아요. 강화로 매출 십억 달성하기 첫 번째 편에 육억 삼천, 두 번째 편에 사억 삼천, 총 십억 육천만 원을 달성했고 순이익은 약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. 강화로 많이 깨지기도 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팔십 제 유니크까진 해볼만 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이상 강화로 매출 십억 달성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